엘리어트 파동 말고 자주 쓰는 보조지표, 일단 뭐 제가 생각하기에 이평선은 진리인 것 같아요. 이평선 참 좋은 보조지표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RSI, 그 다음에 RSI를 통한 divergence, 그 다음에 MACD. 제가 또 참고하는 게 볼린저 밴드인데, 볼린저 밴드는 절대 짧게 안 보고 일봉으로만 보거든요. 어떤 식으로 볼린저 밴드를 보냐면, 나머지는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, 잘 안 보긴 해요. 근데 큰 추세 볼 때 보거든요. 볼린저 밴드 잘 안 보긴 하는데 일봉상 볼린저 밴드는 볼만해요. 왜냐면 잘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추세가 있어요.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게 2018년도부터 계속 비슷하게 적용이 되는데, 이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가운데 보시면 이 중간에 볼린저 밴드 20으로 기본 설정이에요. 딱히 다른 설정 해놓은 거 없습니다. 지금 이게 보시면 length 20으로 하고 standard deviation 2로 그냥 기본이에요. 어쨌든 이렇게 기본 설정인 거고, 볼밴 일봉상 봤을 때 가운데 중간에 이제 중간 구간을, 볼린저 밴드 중간 구간을 이렇게 빨간 선으로 표시를 해준 거거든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시작됐을 때는, 이제 주요 하락이 시작됐을 때에는 이렇게 이 볼밴의 중반 부분을 계속해서 넘지 못하고 하락하는 경향이 있고, 이거를 뚫으면 제법 상승이 많이 나온 경향이 있고, 또 이걸 떨어지면 다음에 볼밴 하단 부분 터치했다가 상단 가려고 할 때 부딪히고 다시 떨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여기서 뚫게 되면 꽤, 꽤 오랫동안 추세가 지속이 되고, 또 여기서 하방 돌파하게 되면 여기도 보시면 계속해서 하방이다가 돌파 준비하려다가 실패했고, 다시 이렇게 계속 하방이다가 돌파를 하니까 상승 추세가 나오고, 좀 이제 볼밴 가지고 21선, 그러니까 볼밴 가지고 중앙 부분이 좀 중요해요. 그래서 큰 추세를 보실 때는 좀 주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볼밴은 좀 이제 약간 장기적보다는 중기적 관점으로 볼 때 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볼밴 하단부로 들어왔다가 뚫고 올라오는 모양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될까 모르겠네. 저도 오랜만에 볼밴 보네요. 아무튼 볼밴은 일봉으로는 볼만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조지표 또 뭐 보더라. 다시 정리하면 이평선, 그 다음에 RSI, 그 다음에 RSI를 통한 divergence, 그 다음에 MACD, 그 MACD는 MACD예요. MACD 그리고 볼린저 밴드 요 정도 보는 것 같아요. 근데 중요도는 제가 말한 순서대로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 제가 볼밴하고 MACD를 거의 잘 안 봐요. 가끔 봐요. 그러니까 주로 단타나 trading 할 때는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잘 안 봅니다. RSI 기본 세팅으로 해요. 아, 일목은 안 봐요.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일목 가지고 거기서 내가 뭔가를 분석해서 얻어내서 수익을 볼 수 있을까가 되게 의문이에요.